아, 이게 돌판이구나, 돌판.
구이 요리에 맞춤인 이 돌판은 아궁이를 만들다 남은 돌을 활용한 거라고 해요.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 이건 제 전문입니다.
아유, 불 잘 피워놨네요. 돌이 다르겠네요, 이제.
으쌰으쌰.
그래가지고 통째로 올리면 돼요.
아, 그냥 통째로 부어 드시게요?
예, 칼집 이래 내가지고. 대검하더라고요, 꿩고기는.
가끔 드세요?
예, 가끔씩 먹어요.
그 또리가 이렇게 잡아가지고.
예.
<laughs> 고맙다, 또라. 어? 덕분에 아주 그냥 꿩고기도 먹게 생겼다.
배를 채울 때도 있는데요, 뭐.
아, 그래요?
예전에는 수라상에 올랐다는 꿩고기. 산중생활의 원기회복을 돕는 고단백질이니까 예, 오늘 많이 드세요.
좋다. 다 익은 것 같은데요?
예.
아, 네, 한번 먹어볼까요?
다리 먼저 씹어봅시다. 먹어봅시다. 예.
손으로 들고 뜯어야 제맛이죠.
예.
와,
맛있네요.
오, 양념이 아주 예술인데요? 이 숯불 바베큐 맛.
예.
근데 꿩은 이 특유의 뭐랄까, 약간 새콤한 맛이라고 해야 되나? 그 고기에서 그런 맛이 나요.
예. 네.
근데 그 맛이 달큰한 양념이랑 어우러지니까 기가 막히네요, 진짜.
네. 새콤달콤하죠?
네.
아, 진짜 맛있겠다. 이 꿩구이와 환상궁합이라는 통째로 구운 대파까지. 이거 뭐 자주 먹을 수 없는 음식이니까 제대로 즐겨봐야죠. 예?
하나 다 빠져나가네. <laughs>
매운맛은 없고 아주 달큰하고 감칠맛이 나네요. 아이고, 왔구나. 아우, 어떡하지, 얘네들.
대장 먹고 싶나?
대장 먹고 싶어? 그러면은 대장 좀 줘야 되겠죠?
네. 그거 줘요, 통째.
대장, 너는 이거, 자, 일단 대장 너부터 먹어. 자. 어? 어이, 얘가 먹었어, 대장 중. 야!
야, 너 그 또리가 잡은 건데.
얘 대장 맞아요?
그냥 지 새끼들 있으면 새끼들 안 먹을 적에 처먹어서 그래, 저거.
아, 얘 다 얘 새끼들이에요?
예.
아, 그래서 양보하는구나. 그 새끼를 위하는 마음이.
예.
아유.
아, 맛있긴 맛있네요. 이거 오랜만에 먹어봐서 그런지 아주 더 맛있네. <laughs>
지금은 그 누구보다 산골에서의 삶을 즐기고 있지만 마음 한구석엔 늘 그의 건강을 염려했던 각별한 존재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아, 이걸 좀 얇게 써시네요.
그래서 간이 이제 골고루 배기지.
요게 금방 무쳐서 겉절이로 먹거나 익혀서 먹어도 그 맛이 아주 좋다는데요. 요맘때 돼지 감자는 특히 식감이 좋아서 겨울 가기 전에 한 번 더 담그려는 거래요.
참기름.
뭐 듬뿍듬뿍 넣으시네요.
뭐든지 많이 들어가야 맛있지요, 뭐. 간장요.
여기 깍두기 담그는 양념이라기엔 좀 독특해 보이죠? 예, 바로 이 간장으로 양념을 하는 게 자연인만의 비법이라는데요. 뭐 요리 고수가 제일 좋아하는 반찬이라니까 더 기대가 됩니다.
맛있어요?
네, 한번 드셔보세요.
밥 반찬으로 딱이네요.
네.
짭조름한 게. 뭔가 이게 기존의 어떤 깍두기를 담는 방식이랑은 좀 다르긴 한데 굉장히 감칠맛 납니다.
예. 이게
이게 어떤 스타일이냐면 좀 밥도둑 스타일.
예.
밥을 부르는 맛.
국수 같은 거 해서 먹으면 끝내줘요.
예.
맛있어요.
아, 그 물 끓이신 거예요?
예, 칡물요.
아, 잘 우러났네요, 아주. 근데 이 칡물은 왜 받아놓은 거예요?
아, 이 물로 국수를 해놓으면은 국수가 되는 거래요. 맛있어요. 칡물로 해놓으면.
아, 그 면 자체가 이제 칡면이 되는 거네요.
예.
밀가루 음식을 건강하게 먹는 그의 산중생활 노하우죠.
요거 익을 동안 있잖아요.
네.
메리치 넣고 저 불에다 좀 올려놔면은 많이 넣어요.
네. 아, 알겠습니다.
아, 언제든 재료를 아끼지 않는 그의 요리. 자, 이제 칼국수 육수를 우릴 차례인데요. 갖가지 채소도 큼지막하게 썰어넣고 반죽만큼이나 신경을 씁니다.
아, 이게 은근히 손이 많이 가는 음식이네요.
예, 이거 사람이 오면 내가 이래 밀어서 해주기도 하고 이래요.
아, 부인분한테 해주실 정도면 그만큼 자신이 있다는 거잖아요, 이 요리에.
그럼요. 우리 그냥 집사람이 워낙 고생을 했기 때문에 나 때문에 집사람한테는 잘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그게 마음대로 안 돼요.
예.
<laughs>
그의 요리 중 아내가 제일 좋아하는 게 이 칡칼국수이기도 하죠. 텃밭에서 정성 들여 기른 청정의 재료와 산에서 얻은 약재로 아내에게 맛있는 음식을 대접하는 것도 그가 산에 온 후에 새롭게 찾은 즐거움인데요. 그래서 그만의 개발 메뉴가 점점 늘어가고 있습니다.
육수 냄새 좋다.
칡 우린 물로 반죽을 하면은 이렇게 면이 달라붙지 않고 탱글탱글한 식감까지 배가 된다네요.
아, 오늘 이 칼국수에다가 막걸리 한잔 하시게요?
이리 이게 나야지 이제 숙성이 되면 저녁에 쪄 먹는다고.
뭐 지금 드실 게 아니라 뭘 만들어 드실 거예요?
예, 빵을요.
빵이요?
예, 예.
빵도 만드세요?
예, 밀가루를 쓴 김에 생막걸리를 넣어서 술빵을 만들어 볼 참인데요. 터널 공사할 때 동료들과 간식으로 만들어 먹던 기억을 되살려서 요즘도 종종 만들어 먹는다고 합니다.
이제 이래 놓으면 이제 숙성되면 이제 저녁에 삶아 먹을 수 있죠.
이걸 그럼 뭐 어떻게 숙성시키는 거예요?
이걸 아궁 위에다 좀 갖다 올려놓고 와요.
아, 따뜻한 데다가?
따뜻한 데다가. 예.
알겠습니다.
아, 진짜 재료도 만드는 법도 정말 간단하고요. 요럴 때 또 아궁이가 요긴하게 쓰입니다.
어우, 뜨끈뜨끈하네. 잘 숙성되라.
자, 이렇게 6시간 정도 발효시키면 된다고 하니까 저녁을 한번 기대해 보고요.
다 됐어요. 얼른 오세요.
네.
먹읍시다.
아, 냄새 진짜 끝내주네요.
아, 근데 우리 자연인 승윤 씨가 자리 비운 사이 국물 다 드신 거예요, 지금? 예, 뭐 항상 성공하는 법은 없죠. 예.
국물이 없는 칼국수네요.
예. <laughs> 양이 많았어요. 물보다만.
아, 아니 뭐 그래도 맛만 좋으면 되죠 뭐.
아, 정성 듬뿍 들어간 산골의 건강밥상이 차려졌습니다. 예, 무엇보다 요 국물 없는 칼국수, 이거 진짜 궁금한데요.
아, 잘 먹겠습니다.
예, 먹어봅시다.
아, 네. 아, 이거 숟가락으로 먹어야 맛있겠네요.
<laughs> 아유, 뭐 젓가락 안 써도 되고 편해서 좋네요. 맛있어요? 어때요, 승윤 씨?
아, 맛있다.
석사 이래 비벼서 먹어요.
<laughs>
자, 돼지 감자 깍두기를 만들고 남은 양념 간장도 곁들여 보는데요. 야, 진짜 새로운 자연인표 메뉴가 탄생하는 순간입니다.
국물이 없어도 별미인데요. 그리고 칼국수를 비벼 먹는 것 자체가 정말 새로워요. 이게 비빔 칼국수잖아요.
예, 비비면 칼국수요.